안녕하세요, 문송한 실험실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이 여름에 딱 맞는 주제죠. 슬러시 만들기. 슬러시! 죄송합니다. 뭐 준비물은 간단해요. 일단 냉장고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는 요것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마실 거, 그 다음에 얼음, 그리고 소금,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끝이거든요. 원래 얼음은 0도부터 얼기 시작해서 보통 이 얼음인 상태면 영하 5도 정도가 된대요. 그런데 이제 소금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안정적인 형태로 구성됐던 이제 물 분자들 사이에 이 소금, 그러니까 나트륨이랑 뭐 염소랑 이게 끼어들면서 이 안정성이 해쳐지니까 녹는 거예요. 그러니까 녹기 시작하면서 이제 열을 흡수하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최대 영하 24도까지 내려간대요. 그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냉장고없이 냉동고 없이 슬러시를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말은 되게 거창하지만 이게 진짜 되나? 저희는 그게 더 중요하잖아요. 자, 일단은 그 얼음이랑 소금을 3대1 정도 비율로 준비를 하면 돼요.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77.6대 20 얼마야? 22.4라는데 저희가 뭐 슬러시로 장사할 것도 아니고, 아니 장사를 해도 뭐 그따위로 준비해 <laughs> 소금이랑 얼음으로 만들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는 일단 대충 3대1로, 지금 이게 얼음이 300g 정도고 이 소금이 100g 정도거든요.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를 이제 5분 동안 흔들면 된다고 하거든요. 뭐 어쩔 수 없죠. 5분 동안 <laughs> 흔들어 보겠습니다.
내려놔라 이 녀석아.
조금만 더 하면 안 돼?
안돼 안돼. 5분 지났습니다.
<gasps> 야, 와우.
5분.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되네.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가 딱 5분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얼음이랑 소금만 넣고 정말 그거 두 개만 딱 가지고 이렇게 슬러시가 완성이 됐어요. 이럴 수가. 슬러시 먹기 딱 좋은 날씨네. <laughs> 여러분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그 학교 앞에 파는 거는 이게 계속 돌아가니까 뭐랄까 좀 입자가 고운 느낌이라면, 이거는 약간 입자는 제각각이긴 한데 확실히 약간 샤베트 같은 느낌? 아, 딸랑 5분만 흔들었더니 이렇게 슬러시가 완성이 됐네요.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시간 나시면 한번 해보세요. 냉동고에서 이렇게 만들려면 한 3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정말로 딸랑 5분 만에 해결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문송한 실험실 끝! 안녕!